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지오지입니다. Jazz Jackrabbit two Collection 무료 배포. 현재 지오지에서 투디 플랫포머 게임 재즈 잭래빗 투 콜렉션을 무료 배포 중입니다. 게임즈 레딧입니다. 필 스펜서가 대형 엑스박스 퍼스트 파티 독점작이 나온지 너무 오래됐다고 인정하다. 웹진 브이지씨의 기사를 인용한 이 포스트는 게임즈 레딧에서 이천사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 기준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는 올해 총 다섯 개의 게임을 퍼블리싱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중 오직 하나, 옵시디언의 작은 스토리 게임 펜티먼트만이 내부에서 개발한 완전한 새 게임입니다. 나머지는 포르자 파이브 확장팩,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재발매, 이 년에 앞서 해보기를 끝낸 옵시디언의 그라운디드, 인디 스튜디오가 개발한 애즈 더스크 폴이죠. 이런 상황에서 필 스펜서는 세임 브레인 비디오 캐스트에 출연해 한 가지 크고 분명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계속 들려오는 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엑스박스가 대형 퍼스트 파티 게임을 내놓은 지 너무 오래됐다는 거죠. 변명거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코로나도 있었고 기타 등등도 있었죠. 하지만 어찌되었건 사람들은 엑스박스에 투자한 것이고 거기서 훌륭한 게임들이 나오길 원하는 거라고 스펜서는 인정했습니다. 스펜서에 의하면 올해 연말에는 다른 해와 비교해 게임판 전체적으로 적은 게임이 나올 겁니다. 콜옵과 갓 오브 워가 있긴 하고 둘 다 굉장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꽤나 소박할 거라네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훌륭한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다고 스펜서는 공언했습니다. 우선 베데스다로부터 나오는 첫 엑스박스 독점작들이 나옵니다. 바로 레드폴과 스타필드죠. 아주 재밌을 거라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이 전체 상황은 여전히 정말 터무니없게 느껴진다 말했습니다. 엠에스는 심지어 시리즈 X를 공개하기 전부터 그들의 문제가 독점작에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엑스박스 원은 괜찮은 플랫폼이었건만 그들은 엑박 원으로 거의 아무런 애도 쓰지 않았죠. 글쓴이는 기어스를 좋아하고 오리와 어쩌고 게임도 환상적이었지만 대부분은 늘 플스포로 가서 게임을 즐겼습니다. 플스포는 그 플랫폼에 머무를 이유를 제공했기 때문이죠. 근데 엠에스가 독점작이 그들 최대 문제인 걸 인식하고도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들은 그걸 인정하고는 문제를 고치겠다며 칠십억 달러어치 스튜디오 인수도 발표했죠. 그러나 지금 상황을 봅시다. 새로 나온 헤일로는 경이적인 결과를 가져와야 했으나 끝없이 문제만 낳고 있고 아무런 과실도 생산하지 못했습니다. 헤일로는 엑스박스의 유일한 대형 행보였으나 그게 안 통한 겁니다. 그리고는 그 긴 시간 동안 거의 아무것도 주어진 게 없습니다. 사이코너츠 투는 환상적이고 스콘 같은 새 호러 게임도 근사해 보이기는 하나 여전히 사람들이 엑스박스에 머무를 이유를 제공할 결정적인 독점작들이 결여되어 있는 겁니다. 만일 게임 패스가 아니었다면 그저 엑스박스 원 상황 전체가 다시 반복되고 있는 것에 불과할 정도로요.
물론 결국에는 독점작들이 나오겠으나 지난 세대 내내 독점작 문제로 씨름했으면서 그 다음 세대로 넘어왔는데도 이 년이나 문제를 해결 못하고 아무것도 없다는 건 그저 황당할 뿐이라네요. 유저 아크틱은 현실을 직시하자면 엠에스는 엑스박스 삼백육십 때 이미 이 문제를 알고 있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엑박 삼백육십으로 콜옵을 플레이한다는 것 덕택으로 엑스박스는 서드 파티를 사들여 시장 지분을 유지해왔습니다. 사람들이 콜옵을 엑박에서 하던 이유는 기간 독점 map pack들 때문이었고요. 또한 그것 때문에 엑스박스 라이브에 돈을 지불한 상태였기 때문에 계속 엑스박스에 머무를 가능성이 컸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엑스박스는 에프피에스, 티피에스, 드라이빙 이 세 분야를 제외하고는 자신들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데 거의 관심이 없었다네요. 번지가 자신들의 에프피에스 아이피를 가지고 엑스박스에서 완전 빠져나가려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말이죠. 유저 비프캣은 엑스박스 삼백육십에는 굉장한 독점작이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정기적으로 나오는 헤일로와 기어즈 오브 워 모두 클래식 반열에 있는 게임이었고 심지어 초반에는 매스 이펙트와 바이오쇼크도 사실상 엑박 독점이었습니다. 반면 플스쓰리는 빈혈 상태로 출시했고 게다가 일 년 후에 나왔습니다. 초기 플스쓰리 독점작들도 경쟁 콘솔에 비해 별로였으며 서드 파티 게임들은 많은 경우 플스쓰리에서 더 후지게 돌아갔습니다. 세대가 끝날 때 가서야 소니는 인퍼머스투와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대형 독점작으로 판세를 뒤집을 수 있었죠. 그러나 엠에스 독점작들은 결국엔 김이 빠지기 시작하더니 그 어떤 새 프랜차이즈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유저 제트제트제트는 대형 triple A 독점 게임이 온다 라는 말을 한 삼 년째 듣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내년에 스타필드가 나올 건 알지만 전반적인 아웃풋은 결코 기대에 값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네요. 유저 스타시티즌은 이 상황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엑스박스는 엑박원 생애주기 상당 기간 동안 아예 전체가 팔려나갈 위험에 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스튜디오나 아이피에 투자할 유인이 매우 적었다네요. 상황이 바뀐 후 이천십팔 년 이후 사들인 모든 스튜디오는 기존 게임을 막 출시했거나 출시하려던 참이었고요. 그러니 그들이 새 triple A 게임을 내놓으려면 몇 년은 더 걸릴 거라네요. 유저 스파이트는 솔직히 gaming 피씨를 갖고 있으면 엑스박스를 살 이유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플스는 독점작 때문에 가치가 있지만요. 하지만 유저 칠은 아직도 그래픽카드가 터무니없이 비싸기 때문에 새 gaming 피씨를 사는 것보다는 새 엑스박스를 사는 게 싸다고 반박했습니다. 유저 크로티텔은 이젠 게임 패스야말로 엑스박스의 독점작이라고 봐야 하며 서비스 플랫폼으로의 게이밍이 엑스박스가 과감하게 베팅하는 분야라고 말했습니다. 그걸 전체 그림에서 배제하면 안 된다는군요.
다시 게임즈 레딧입니다. 엠에스가 플스가 존재하는 한 소니 플랫폼에 콜 오브 듀티를 유지하겠다고 선언하다. 유로게이머의 기사를 인용한 이 포스트는 사천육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엑스박스 보스 필 스펜서가 콜옵에 대고 지금까지 한 약속 중에 가장 과감한 약속을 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세임 브레인에 출연해 플스가 존재하는 한 거기에 콜옵을 계속 들여놓겠다고 말한 겁니다. 필 스펜서가 이런 약속을 한 이유는 엑스박스의 콜옵 독점 여부가 규제 당국에게 가장 논쟁적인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영국의 규제 당국 씨엠에이도 현재 엠에스의 액티비전 인수를 승인할지 말지 심의 중인데요. 특히 콜옵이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엠에스는 반복해 꽤나 미래에까지 콜옵을 플스에 들여놓겠다고 약속해왔는데요. 이번에 스펜서는 아예 우리가 마인크래프트로 한 것과 비슷한 일을 콜옵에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린 마인크래프트를 인수한 이후 그곳이 놓이는 장소를 줄인 게 아니라 오히려 늘려왔다면서요. 규제 당국이 제기 중인 또 다른 문제는 엠에스가 콜옵을 게임 패스에 들여놓음으로써 경쟁 우위를 갖는 겁니다. 이 경우 엠에스는 콜옵이 플스로 출시해도 상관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플스에서는 콜옵이 칠십 달러지만 엑스박스 쪽에서는 게임 패스만 구독 중이면 공짜일 테니까요. 스펜서는 이것과 관련해서도 코멘트했습니다. 우리의 콘솔에 투자한 유저들에게 최고 이점은 일부 굉장한 게임들이 게임 패스에 들어오는 걸 보는 거라고요. 스펜서는 콜옵을 입에 담지는 않은 채 이렇게 말을 이었습니다. 그 굉장한 게임들을 게임 패스에 들여놓는 건 다른 플랫폼 커뮤니티로부터 그 게임들을 빼앗는 게 아니라고요. 다만 나는 엑스박스가 그 게임들을 볼 수 있는 굉장한 장소가 되길 원한다네요. 한편 소니는 엠에스의 액티비전 인수에 반대 중입니다. 지난 구월 소니는 엠에스에게 콜 오브 듀티 같은 액티비전 게임에 대한 통제권을 주는 건 중대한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독점 관련 논의가 전적으로 콜옵에만 이뤄지고 있는 상황을 엑스박스 팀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디아블로, 크래시, 스타크래프트, 기타 새 아이피 등에 관해서는 거의 아무런 얘기가 없다면서요. 유저 브이알 브로는 디아블로포는 이미 멀티 플랫폼이고 그 다음 작품은 아마 십 년 후에나 볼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스타크래프트는 피씨 게임이고 후속작 계획도 없습니다. 결국 가까운 시기 사람들의 콘솔 구매에 영향을 줄 만한 거의 유일한 게임은 콜옵뿐이라네요. 유저 콰이어트는 왜 우린 갓 오브 워, 스파이더맨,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게임들의 독점에는 똑같이 부들부들 떨지 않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또 왜 소니가 서드 파티 개발사를 사들이고 구공화국의 기사단 리메이크 같은 걸 엑스박스에 들여놓지 않는 건 문제가 안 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린 이 바보 같은 콘솔 전쟁 마인드셋에서 벗어나 진정한 싸움은 게이머들과 퍼블리셔들 사이에 있다는 걸 인식해야 한다고 말했군요. 만일 게임을 사랑한다면 더 많은 게이머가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진입 장벽이 낮아지는 걸 지지해야 한다면서요. 마치 내 삶이 거기에 걸려있는 양 어느 한 콘솔 제조사 편에서 열심히 싸우고 있기보다는요. 다시 게임즈 레딧입니다. 모던 워페어 투가 콜옵 게임 사상 플스 스토어에서 최대 출시를 기록하다. 사전 예약과 출시 첫날 판매를 포함해 모던 워페어 투가 콜옵 게임 역사상 플스 스토어에서 출시 최고 실적을 냈다고 합니다. 유저 아이브이원은 이번 모던 워페어 투는 스팀에서도 콜옵 역사상 최대 출시라고 말했습니다. 스팀에서 이십육만 동접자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모던 워페어 이천십구 이후로 콜옵은 cross play와 더 나은 피씨 버전 때문에 피씨에서도 매우 잘 나가고 있고 피씨 플레이어 베이스가 계속 늘고 있다고 합니다. 피씨 게이밍 레딧입니다. 역대 가장 위대한 피씨 게임 중 하나가 현재 삼 달러가 안 된다. 지오지에서 현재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 쓰리 컴플릿을 이 점 오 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캠페인 확장팩인 히어로즈 크로니클스 올 챕터도 역시 이 점 오 달러에 팔고 있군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역대 최고 퍼즐 어드벤처 중 하나 리븐 리메이크 발표. 미스트의 후속작 리븐의 리메이크가 발표됐습니다. 리븐 출시 이십오 주년에 맞춰 발표됐군요. 아직 출시일 정보 같은 건 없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유저 마티거스는 미스트는 수백만 번 리메이크됐는데 훨씬 훌륭한 게임인 리븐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는 게 날 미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리븐은 놀라울 정도로 응집력 있는 세계를 선보였고 환경 스토리텔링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다면서요. 유저 갤럭시는 난 직접 그 세계 속 수학을 터득해야 하는 리븐만큼 훌륭한 비디오 게임이 나오기를 아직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포르미는 난 리븐이 굉장한 무대를 갖고 있으며 시리즈 최고 작품이라는 것에는 백 퍼센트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빨려 들어간 작품이라면서요. 그러나 문제는 리븐의 퍼즐은 거의 고고학자가 하는 것만큼의 노력이 드는 거라네요. 정말 어려운 거죠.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레였습니다.